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제가 다들 아시겠지만, 담낭 제거 수술을 위해서 병원에 입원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시간이 나가지고 저녁 시간대에 또 나올 수 있어서 차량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또 두산을 싹쓸이한 기분 좋은 날인데 또 제가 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수술이 내일이기 때문에 오늘은 뭐 자유롭게 활동해도 된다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LG트윈스 두산의 싹쓸이 승리를 거두면서 4연승과 함께 또 선두 자리를 공고히 하게 되었는데, 야, 오늘 또 역시 LG트윈스의 새로운 선발 카드 최원태 선수의 너무나 좋은 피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원태 선수 6이닝 동안 무실점의 좋은 피칭을 보여주면서 두산 타자들을 상대로 정말 이게 국내 선발이지 이런 거를 좀 보여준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임찬규 선수가 잘해줬습니다만 항상 젊은 국내 선발 투수들이 조금 나오면은 부진하거나 조기 강판이 되거나 해서 불펜 투수들도 사실은 좀 필승조가 많이 나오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최원태 선수가 LG트윈스 데뷔전에서 이렇게 6이닝 완벽하게 거의 뭐 강승호에게 안타를 맞기 전까지는 퍼펙트 피칭을 이어갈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인 게 결국에는 LG트윈스가 또 점수를 차곡차곡 뽑아줬죠. 염경엽 감독이 최원태 선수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LG는 타선이 강한 팀이기 때문에 네가 던지기 더 편할 거다. 맞는 말이었죠. <laughs> 네, LG트윈스 타선은 또 최원태 선수 마운드에 있는 동안 10점의 점수를 냈고요. 또 두산이 오늘도 아쉬운 수비가 있었죠. 박해민 선수의 안타가 나왔을 때 실책이 나오면서 만루에서 게임이 완전히 LG 쪽으로 기우는 그런 실책이 나왔고, 또 뭐 전체적으로 LG트윈스 선발 전원 안타에 허도환 선수도 또 장타를 기록했고, 오스틴 선수도 또 좋은 타격감을 다시 보여줬고, 또 문보경 선수 마찬가지로 이 뜨거운 타격감, 굉장히 실책 이후에 <laughs> 홈런도 많이 치고 장타도 많이 때려내면서 두산을 상대로 압도적인 스코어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최원태 선수의 피칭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최원태 선수가 두산전에 좀 안 좋은 데이터도 있고 상대가 0점대 브랜든 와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좀 걱정이 되기도 했거든요. 아무리 LG 타자들이 지금 타격감이 올라와 있지만 브랜든을 상대로 또 점수를 못 내면 최원태가 잘 던지고도 패전이 되지는 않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일단은 1회부터 최원태 선수 투심을 많이 던지면서 땅볼을 잡아내는 유형의 선수인데, 이 땅볼이 나왔을 때 LG 수비들이 집중력 있게 좀 해주면서 역시 이 고척에서 그동안 홈구장을 고척으로 사용하면서 고척에 이제 바운드가 빠르게 흘러갔을 때 실책을 좀 하는 경우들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잠실은 또 천연잔디고 또 수비하기 고척보다 훨씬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 내야수 선수들이 집중을 잘 해주면서 최원태 선수가 기분 좋게 출발을 하게 되었고, 또 이후에는 이 포심 패스트볼 148까지 나오는 포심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 존 높은 쪽으로 찔러주고 또 투심을 낮게 낮게 던지면서 이 타자들이 굉장히 좀 헷갈려 했을 거예요. 거기다가 변화구가 3개나 됩니다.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최원태 선수가 이 슬라이더를 타자들이 예상하면 또 커브를 던지고, 또 커브를 예상하면 슬라이더로 가고, 이렇게 던질 수 있는 구종 자체가 워낙 또 많다 보니까 굉장히 타자들이 올 시즌에 좀 최원태 선수에 헷갈려하는 그런 모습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게 또 LG 타자들이 그랬었고 오늘 두산 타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LG 이적 후에 첫 승 데뷔전에서 거두면서 정신없었을 텐데 일단 허도환 선수와의 호흡도 굉장히 좋았고 이 국내 선발진에 정말 한시름 좀 덜게 되는 또 최원태 선수의 훌륭한 피칭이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원태 선수 첫승 다시 축하드리고요. LG트윈스 이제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남은 5선발 자리까지 누군가가 채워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점수가 나는 장면에서 문보경 선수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브랜든 와델, 한국에 다시 와서 대만 리그를 평정을 하고 와서 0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벤자민 나온 날 직관을 갔잖아요. 근데 벤자민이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뭔가 좀 큰 차이를 얘기를 해보자면, 벤자민은 공 던지는 게 어디서 언제 나올지 모르는 느낌이라면, 브랜든은 일단은 왼손 타자들이 타이밍을 맞추기에는 훨씬 또 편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보경 선수가 또 주저없이 이 득점권 상황에서 타점을 쓸어 담으면서 어쨌든 LG 트윈스가 또 선취점 뽑으면서 출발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상황에서 또 점수가 났기 때문에 최원태 선수의 어깨도 더 가벼워질 수가 있었고, 문보경 선수도 타격에서 슬슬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최근에 문보경 선수의 타격폼을 보시면은 한번 이렇게 방망이를 내렸다가 타격을 준비를 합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손목 힘을 좀 쓰자라는 의미에서 이 루틴을 좀 추가를 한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장타들이 나오고 있고 또 이 왼손 투수 오른손 투수 가리지 않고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보경 선수가 이제 국가대표로 또 보여주는 역할이 좀 있을 텐데, 어쨌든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LG 트윈스의 추가점, 바로 이 홍창기 선수와 손호영 선수가 하나씩 해결을 해줬습니다. 네, 브랜든 상대로 또 하위 타선에서 올라온 찬스를 홍창기 선수가 받아치면서 역시 이 우리의 중심 타선은 뭐 3, 4, 5번도 물론 있지만 8, 9, 1, 2번이 또 상대가 쉽게 상대할 수 없는 그런 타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오늘 오랜만에 손호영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오지환 선수 대신에 적당한 때에 또 휴식을 오지환 선수는 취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손호영 선수가 찰리 반즈를 상대로도 그렇고 역시 마이너에 <laughs> 다녀온 선수라 그런지 몰라도 이 외국인 투수를 상대로 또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점의 추가점이 더 벌어지면서 4대 0의 스코어가 됐고요. 아무래도 이 브랜든 와델이 0점대라서 조금 긴장을 하고 또 뭐 알칸타라도 공략을 했고 우리가 이전에는 곽빈도 공략을 했지만 브랜든은 또 처음 만나기 때문에 좀 2승을 해서 sweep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브랜든을 넉 점이면은 잘 공략을 했고, 이제 경기가 완전히 기울어지게 된 데에는 또 다음 점수 또 양의지 선수의 3연전 내내 LG 쪽으로 경기가 기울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가 있었습니다. 자, 바로 다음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루에서 이 박해민 선수의 안타가 있었어요. 좌전 안타가 있었고, 또 사실은 뭐 손호영 선수의 안타 때도 마찬가지고 앞선 상황들에서도 이 홈승부할 때 뭔가 접전인 것 같은데도 송구가 이 주로 방향으로 좀 안 왔고, 어제 홈 블로킹 상황을 의식한 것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그런 상황에서 꽤 접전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G트윈스 주자들이 무난하게 홈에 들어온 상황이 있었거든요. 박해민 선수의 안타도 이 좌전 적시타여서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송구를 잡고 양의지 선수가 허도환 선수를 잡기 위해서 3루로 송구를 했는데 완전히 외야 쪽으로 빗나가 버리면서 허도환과 박해민까지 타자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게 되는 넉점이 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좀 어수선한 두산의 홈 접전 상황과 또 양의지 선수의 치명적인 실책, 이게 완전히 또 흐름을 가져왔던 것 같고요. 네, 4대 0에서 6대 0으로, 그리고 실책 때문에 8대 0, 오늘 경기가 완전히 기울게 되는 그런 박해민 선수의 타구였고요. Inside the park 모텔이라 그러죠. 이게 또 유래가 있죠. 예전에 올스타전에서 박노준 해설위원이 inside the park 홈런을 inside the park 호텔이라 그랬어요. 올스타전에서 이택근 선수가 친 타구였는데, 그래서 이제 inside the park 홈런을 inside the park 호텔로 부르고, 만약에 거기에 실책이 껴있으면 inside the park 모텔이라고 부르고 하는데, 어쨌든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치고 또 2루까지 가고 2루에서 양의지 선수의 실책을 틈타서 홈까지 들어오면서 LG 트윈스가 넉넉한 점수, 오늘 경기 승리를 확정짓는 점수를 뽑아냈습니다. 자, 오늘 경기 MVP 최원태 선수입니다. 최원태 선수의 6이닝 무실점, LG트윈스 국내 선발 6이닝 무실점은 6월 27일 인천 SSG전에서 임찬규 선수 이후에 처음이고요. <laughs> 네, 정말 오랜만이고, 최원태 선수가 데뷔전에서 좀 정신도 없고 또 사인 숙지하는 거, 또 전체적으로 호흡 맞추는 거, 허도환 선수의 호흡도 처음이었습니다.
최원태 선수가 데뷔했을 때는 허도환 선수가 히어로즈를 떠났기 때문에 허도환 선수와 처음 호흡을 맞추는데 정말 이 서울고 선후배답게 찰떡 호흡으로 이 6이닝 무실점 좋은 피칭을 가져갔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최원태 선수의 피칭 편안하게 LG트윈스 팬들을 또 우승으로 안내했으면 좋겠습니다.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기나긴 연패가 끝나고 이제 다시 4연승을 달리면서 우리가 가장 또 높은 위치에 있는 팀이란 걸 다시 한번 증명을 했는데요. 다음 주에도 많은 승리를 쌓아서 또 제가 몸 상태 잘 회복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많은 승리 소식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트윈스볼 투나잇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